나도 점점 자신감이 사라진다. 어렵네. 나도 이기기 위해서 게임만 하고 사비도 넣어가면서 하고 있지만 쉽지 않네.
자, 이번 대결 밀어붙이는 성공을 했습니다. 김성대 선수가 이번 경기 마저 승리 따내면서 8조의 진출자가 지금 됐습니다.
근데 성대 같은 스타일이 뭔지 알아요, 여러분들? 존나 그게 커. 이 뭐라고 그래야 되지? 상상력이 풍부하기 때문에 이런 스타일이 게임을 많이 해가지고 잘 움직인다. 손이 뭔가 잘 움직이고 뭔가 그게 구현이 된다. 그러면은 진짜 무서운 스타일이야. 아, 진짜로 저도 여러분 저도 풍마인 거 아시죠?
두 선수의 대결 경기 준비가 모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오늘 1차전에서는 도재욱 선수 승리 따냈고 이제 두 번째 매치 김성대 최호선 선수의 경기인데요. 전쟁 라데온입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두 번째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대결입니다. 파란색 김성대 선수예요.
왜? 뭐 실수했다. boosting 실수했다 이거 방금.
에메랄드 색깔 최호선 선수입니다. 자, 오늘 진짜 야, 김성대 화이팅!
와, 오늘 미남들 많아요.
오? 네.
그러게요.
그리고 저그는 드론 2개 찍으면서 늦은 가스. 예, 3회 처리가 아니라 늦은 가스 올리면서 이제 뮤탈 타이밍은 좀 늦지만 뭐 7뮤탈 뭐 이렇게 뽑아가지고 상대를 좀 흔들면서 운영을 가겠다 인 것 같거든요.
공격을 가는 시기 자체도 상당히 뜬금없이 나오는 이 선수이기 때문에 최호선 선수 상대의 그런 마킹 형태의 그 연습 자체도 쉽지 않다라는 것이 참 이 저그 입장에서 고생스러운 일 중에 하나일 겁니다.
근데 이거 지금 김성대가 이미 이겼습니다.
게임을 왜 이렇게 하지? 라는 얘기를 가장 많이 듣는 선수 성대라고 저는 개인적으로도 생각을 하는데.
이미 이겼어요. 아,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편하게 보세요.
추가 hatchery 올라가는 것까지 확인합니다.
이거 안죠?
3hatchery. 저글링 살짝 소스 빼서 지금 돌리고 있는데 일꾼 아래쪽 내려갑니다.
아,
걸리진 않았어요.
일단 발업을
아니 저게 안 보이네?
아.
찍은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정찰을 나오는
아, 근데 이거 좀 펼칠 때도 5시 쪽으로 하고 11시 쪽으로 하고 좀 크게
끊어내고
그러니까 펼칠 때 좀 아니 길게 쫙쫙 피면 안
돌지.
약간 빗나가 버렸습니다.
돼. 왜 이렇게 좁게 폈어? 자기 다리 마냥?
왜 이렇게 좁게 피냐, 그러게.
그래서 아래 입구 쪽에도 드론 배치해놓고 병력 나오는 양을 눈으로 직접 확인합니다. 저글링 4기
하나만 박으면서 4링으로 움직임 치면서 바로 쌩까고 있어요.
계속 앞쪽에서 움직임을 좀 체크를 하고 있죠.
아주 좋아요.
들어갔.
플레이 정말 좋습니다.
과감하게 들어갔습니다.
바로 바로 좋아요. 바로 들어가면서.
들어서 하나 끊어보자. 와, 컨트롤. 자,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오.
이야, 뚫고 들어갔어요.
와, 하나. 네,
배틀링을 통해서 또 확인을 했습니다.
근데 이거 two barrack 팩인 걸 본 게 굉장히 크거든요.
네, two barracks 이후에 좀 올라가는 건물까지도 전부 다 지금 확인했어요.
네.
이야, 챔버 올립니다.
자, 이러면서 챔버 스캔을 썼는데 <laughs> 딱 안 보이는 지역에 챔버.
네. 일꾼 움직이기 시작해요.
아니 two barrack 팩인데 미죠?
아, 근데 애매한데 이게 발키 상대로도 그렇게 좋은 느낌은 1도 없는데.
얼마 멀리 오지 않을 거다라는 걸 적어도 알고 있었어요. 이러면서 준비하면서 발키리까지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네. 터렛 깨기. 네. 여기서 제 아래쪽에 있는 병력은
이 숫자 애매해요. 예. bionic이 달려들기에는 숫자가 애매합니다. 방어 병력이.
네. 추가 병력.
경우에는 상대가 나간 빈 공간을 침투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지금 그 의도가 걸렸지만.
뒤쪽에 있는 병력까지도 있고 이제 발키리가 두 기째.
네.
두 기 모인 상황입니다.
네, 나오지 말라는 의미로 저글링을 그냥 눈에 보이는 데다가 한번 운영한 걸 수도 있는데, 네, 공업이 완료된 뮤탈리스크와 더불어서 아주 예, 이거는 그냥 빈집성으로 상대의 발걸음을 멈추겠다는 의도가 커요.
네. 오, 뒤로. 오, 이거 빈집 나가 있는 상황에서 네, 그냥 내려갑니다.
아, 굴하지 않죠. 그냥 내려갑니다.
네, 자 여기는 sunken colony.
시간 벌고 탱크 쪽 관심이 없었고 bionic 발키리예요. 오, 좀 많이 긁혔어요.
지금 여기 지금 둡니다. 네, 체력 좀 빠졌어요. 오, 절반 절반.
체력 빠진 뮤탈리스크가 네.
지금 10개 mutalisk 힘이 좀 빠진 상황이고요.
예, 다수 sunken이 있는 것이 아닌 상황이고 또 이제 뮤탈 체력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와, 다
어우, 여기는
아, 이거
자, 여기
녹아요 이거.
위에 거, 위에 거.
끊어서 하나하나.
와, 아래쪽도 위험하고
예,
네, 체력은 좀 많이 빼놨어요.
체력은 예, 이거 bionic이 달려들면 하이브가 올라갔고 울트라리스크 케이번이 올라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여기 하나도 정리됐고 잘 끊었어요.
와, 잡았어요. 예.
지금 몇 개 땄죠? 4개 땄죠?
약간
자, 나왔던 병력 지금 돌아오죠.
이거 저그 괜찮아? 이러면 깔끔하다.
느낌이 듭니다. 예, 이게 barrack 띄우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지금 팩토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선발대가 돌아왔어요.
저글링 뮤탈 다수를 이용을 해서 상대방과 적극적으로 싸워주는 게 아니라 빈집성 공격을 통해서 시간 끌기를 지속적으로 했었던 것이 상대가 타이밍을 놓치게 된 배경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네.
지금도 정면 병력과는 잘 안 싸워주죠. 빈집 그냥 문 열려있으면 들어간다 이런 느낌으로 계속 갑니다.
네. 자,
이미 들어갔으면 안 됐었지. 이럴 거면 멍충아. 이미 한 부대 반이 죽은 건데.
아, 그래도 계속 들어가는 것보단 낫죠.
절반은 저글링으로 채우면서 또 세이브를 해주고 이런
어, 그렇죠. 다 반 거보단 나은데 왜 또 엇가세요?
아니죠. 차라리 반은 넣어서 그냥 어차피 죽을 거면 반은 넣었어야지 안으로.
그럼 태양을 할 때 왜 그렇게 했어요?
여무세요. 여다세요. 알겠습니까?
여기서 뭔가 울트라로 꽝
3가스 상태, 뭐 hatchery도 지금 4개밖에 없긴 합니다.
방위업돼 있습니다.
들어가서 테란 멀티 깨고
업그레이드도 잘 안 돼 있어요.
일단은 울트라가 어느 정도 이제 활용할 만한 힘을 가져갈 수 있는 힘은
확실하게 이득 봐서 멀티를 먹거나 해야 되는데 아, 근데 late mechanic이 좀 변수다. 저그가 미친 저건데. 이거 내가 봤을 때 준비해왔네, 호성킹이.
저는 확장의 숫자를 늘리는 것이 좀 필요하긴 했어요.
네.
예, 깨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트리플이에요.
마인.
지금
막 울트라 하나로 뚫었다.
아니
울트라 하나로 뚫었어.
어쨌든 지금
울트라 하나로 길 뚫었어.
아니 그게 아니고
확장에서
예, 깨졌습니다.
깨졌습니다. 그렇기
그렇기 때문에
선택하네요, 그냥 미는 선택으로.
트리플이에요.
마인.
자, 지금 멀티 욕심 안 내고 아예 달려버리는데요.
근데 이거 막을 수 있나요?
이거 마인이 큰 역할 못하면 위험합니다.
그쵸. 마인이 중간에서 근데 3탱크.
여기 지금 울트라가 좀 들어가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사일업 되자마자 그러니까 멀티 쪽을 아예 수비를 안 하고 그냥 들어가 버렸어요.
하나 좀 붙었습니다. 오! 네.
돌진입니다.
자, 네.
아,
취재!
바이슨 모투손인 거예요.
와, 씨발 이 타이밍을 잡아 김성대?
와, 근데 한 방에.
근데 이거 저그 입장에서 존나 빡셌어 게임.
네, 아예 병력을 쥐어짜서 추가 멀티를. 네, 그냥 자기 집 문지방처럼 GG.
취재! 계수 도재욱 선수 이 힘싸움을 상대 병력을 무너뜨리고 가장 먼저 16강에 진출합니다. 이제 단판 승부 쓸 수 있는 최고의 전략권에 들면서 최고의 컨디션으로 승리를 쟁취하고 16강에 올라간 선수 누가 될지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최종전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테란이 아마 8배럭을 할 것 같지 않아요?
아이 쏘
아니 이거 성대가 이겼다 이거.
예.
자리 먹었지.
아니 8배럭 할 것 같지 않냐?
아니 성대가 8배럭 할 것 같다고 9오버 한다더만.
오버풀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근데 8배럭 안 하지. 아,
근데 그거 물어봤어. 그 7시 입구 막으면 command 안 보이는지 보이는지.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나는 모른다 했거든.
아, 우리한테 물어봐야지.
아, 근데 너는 지금 테란인데 그거를.
씨.
어?
집중 제대로 해주면서
8배럭.
야, 내가 다행이다.
8배럭 할 것 같더라.
와, 내가 진짜 9오버 하나 했거든 무조건.
그래, 오버풀 하면 했잖아.
와, 근데 뭐 무조건.
유난히 형도 말했어 오버풀 하라고?
오버풀 멀사마라 했어.
근데 무조건 말했다고?
오버풀 멀사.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내가 볼때 유난히 형 구라야.
가 돼 있습니다. 여기 하나, 우선 뒤로 추가 저글링 생산까지. 여기서 그냥 액션 취하고 뒤로 지금 빠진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언덕 위쪽에 하나 와서 지금 자리 잡아버리나요? 그냥 물러섭니다.
오, 지금 두 쌍 정도 더 뽑은 것 같거든요.
근데
자꾸
와, 6링 찍게 만들었네. 이 움직임 때문에 결국에.
아니, 그러니까 좋기는 좋아.
근데 이게 좋아.
저거가 확실히 편하고.
아니, 안 질 것 같은데 사이즈. lair 찍혔어.
아, 좋긴 좋아. 그래, 좋긴 좋아.
6.5 대 3.5, 6.5 대 3.5.
아 근데 야 너무 쫄쫄이었다.
아, 6.5 대 3.5는 아니고 한 6대 4는 돼요.
6
아, SC 잡았어.
아, 이거
6.5 대 3.5.
ICB 잡았고.
잡네. 6.5 대 3.5, 맞아.
6.5 대 3.5 맞아요.
6.5 대 3.5.
여기 두 기에 뒤쪽에 있는 병력까지.
이러다 보니까 가스가 좀 늦어집니다. 반면에 이게 저그는 좀 가난하게 spawning pool을 먼저 올렸기 때문에 막 맘만 먹는다면 lair 자체를 빠르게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 lair 누른 지 꽤 된 상태에서 테란은 가스를 아직도 맛을 못 보고 있어요.
네.
이러면 저그가 괜찮죠.
저글링 배치를 해놓고 있는 상황이고 입구 쪽에
서치 SCV도 끊었고 저그가 one search 했기 때문에
이제 조금 있으면 spire tech가 완성이 돼요.
Spire의 그 완성 시기 자체도 지금은 또 이제 파악이 안 되고 있죠. comsat도 또 하나였습니다.
네.
그래서 larva가 어느 정도 쌓였었는지 뭐 에그 개수 뭐 이런 것만 보고 나름의 그 압박 플레이를 지금 나가고 있는 건데.
방어타워 공사까지
이거 토큰 박은 거 보고 빼고 터렛만 잘 지으면 이거 테란 괜찮거든요. 근데 이 큰 애 박으면은 망하고.
이미 찍혔어요. 상대에게 sunken을
네?
야, 지금부터 이제 뮤탈컨 제일 중요해. 지금부터 딱 3분 동안 이 뮤탈컨 어떻게 하느냐.
상대방을 끌고 나가면서 수비하는 형태거든요.
네. 자, 우선 지금 여기서 터렛 공사가 지금 진행되고 있어요.
네.
1차적으로 큰 문제 없이 쫓아내는 것은 천만 다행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방어 라인이 갖춰지게 되면 미리 지어놨던 그
SCV 자르고 터렛 깨야 돼!
자르면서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여기서 무한털 잠깐만 무한털기 나오나요? 무한털기. 자, 잠깐만요. 테란 나갔거든요. 저거 그냥 성털인데. 자, 무한털기. 지금 테란 팩토리 있나요? 아, 저기 command 위에 지었구나. 그래도 잠깐만요. 빈틈 많이 찾아놨어요. 여기서 테란 완전 반 죽여놓으면
느낌이 들어요.
네.
여기도 완전 와, 여기 반파 이상 됐거든요.
네, 일꾼 많이 잡힙니다.
오히려 예, 그냥 뮤탈이 와서 덮어주고 지금은 본진에 병력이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스러울 거거든요.
네.
이미 여기 턱밑까지 왔습니다.
여기 터렛도 지금 터집니다.
예, 또 서플이
야, 이거 들어왔다. 긁혔어요.
미끄러졌어요, 이거.
네.
너무 좋은 자리를 빼앗겨서 그래요.
계속 올라가죠. GG 승부사 김성대. 와, 앞마당을 가져오는 이후에 뮤탈리스크 경기를 끝내버렸습니다. 16강 진출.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자, 일단은 김성대 16강 올라갑니다.
최호선 선수와의 최종전 직전에 김성대 선수가 박성균 선수에게 8배럭에 대해 좀 물어봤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박성균 선수가 어떤 좀 답을 주시던가요?
일단 윤환 형한테도 갔는데 처음에 뭐 barrack 더블 입고 안 맞고 하니까 12앞 선가스를 하래요.
네.
근데 저는 8barrack을 할 것 같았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 무시하고
내가 다행이다.
할 것 같더라.
와, 내가 지금
박성균한테 가서 다른 걸 확인하러 갔어요.
네네.
그 앞마당이 확인이 안 되는 곳이 어디냐 그랬는데 갑자기 8barrack을 절대 안 한대요.
절대 안 한대요?
그래가지고 내가 무조건 8barrack 할 것 같으니까 나 알아서 하고 올게 이러고 이제
<laughs> 오히려 두 선수에게 물어봤던 게 스스로에 대한 확신을 더 가질 수 있던 <laughs> 계기였던 것 같네요.
뭔가 마지막엔 8barrack으로 좀 꼬고 시작할 것 같아요.
저번 시즌에 제가 뭐 어느 정도 이제 실수를 했고 <laughs> 그래서 이번 시즌에 이제 새로운 각오로 잘 하기로 했으니까 믿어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막 저그전이나 이런 부분에서 좀 제가 부족해서 윤환이 형한테도 좀 도움도 받고 이번에는 좀 달리 준비해서 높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즌 김성대 선수가 보여줄 멋진 행보 기대하겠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